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한 편이라는 책을 쓴 김영빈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책을 보게 되신다면 제일 첫 번째로 보시게 될 것은 제 캐릭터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구인 인생은 영화 한 편이고 그 영화의 주인공은 나다라는 문구를 보게 되실 겁니다. 이 캐릭터는 제가 저를 생각하면서 디자인 캐릭터고, 그리고 옆에 문구 중에서 그 영화의 주인공은 나다라는 이 문구는 여러분들도 인생의 주인공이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넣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실 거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먼저 넣게 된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먼저 알아야지 나의 진로에 대해서도 생각하게 될 거고, 그래서 좋아하는 것들을 먼저 넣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그림 그리기도 있고 영상 보기도 있고 음악 듣는 거, 음악 하는 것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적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되고 싶은 거는 영상 디자이너입니다. 제가 영상 디자이너가 되고자 한 이유는 옛날 때 제가 영상을 보면서 느꼈던 감동을 다른 사람도 저처럼 감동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디자이너가 되고 싶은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심리치료사인데, 제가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때 그러한 극복 방법을 다른 사람들도 힘든 사람들을 극복을 도와주고자 심리치료사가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농구선수인데, 농구선수는 그냥 농구를 제가 좋아해서 한번 꿈꾸어보자 농구선수를 적었습니다. 세 번째는 저의 사람들이 모르는 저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제 글로 진솔하게 표현한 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을 보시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인 슬램덩크에서 유명한 대사인 포기를 모르는 남자라는 이러한 대사는 저도 제 꿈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겠다는 저의 의지를 담은 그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제이미 스토리라는 책을 쓴 김영은입니다. 이 책의 제목인 제이미 스토리는 제가 유치원 때부터 써온 영어 이름인 제이미를 담아서 제 이야기라는 뜻으로 이 제목을 지었어요. 그리고 이 첫 번째 페이지에는 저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요. 이 그림은 저희 학교에서의 모습을 완전 현실 반영한 그림으로 저희 학교에서 모습을 담은 그림이고, 그리고 이 글에는 저희 가족 관계와 그리고 제 성격 등 전체적으로 저를 소개하는 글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는 이 제 꿈에 대해서 글을 썼는데, 첫 번째 꿈은 잡지 에디터이고 잡지사에 취직을 해서 여러 가지 연예인들도 인터뷰를 하고 그리고 패션이나 이런 것들을 취재를 하면서 잡지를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만들어 가고 싶다는 그런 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꿈은 사진작가인데, 저는 평소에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좋은 사진들을 찍고 싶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 두 번째 꿈을 사진작가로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차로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담았어요. 산에서 바람 쐬는 걸 좋아해서 이런 그림도 그렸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애착 담요나 이런 것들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기억들을 여기다가 했는데, 이거 <laughs> 평생 가지고 가고 싶은 기억들을 세 번째 목차로 담았는데, 이 기억들을 담은 이유는 이 책은 정말 특별하기 때문에 평생 소장할 거기 때문에 이 기억도 평생 가지고 가고 싶어서 이 책에다가 이 내용을 썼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버킷리스트를 썼어요. 만약에 이 책을 미래에 가서 다시 봤을 때 제가 이것들을 다 이뤘기를 바라면서 썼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이 책을 끝내면서 느낀 소감들을 썼는데, 책을 만드는 것이 처음이니만큼 많이 서툴기도 했고 한 밤을 새가면서 그림을 그렸는데, 이 컴퓨터로 어플을 사용해서 삽화를 그리는 게 진짜 거의 처음이었는데 정말 이쁘게 나와줘서 이렇게 정말 이쁘게 나와줘서 뿌듯하고 이 책을 정말 평생 소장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지민 항구생활이라는 책을 쓴 박지민이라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페이지에는 저를 간단하게 소개한 페이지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의 장래희망을 쓴 페이지인데 요리사라는 장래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리사는 말 그대로 준비한 재료에 여러 가지 방법을 가해서 음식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다음 페이지는 요리사가 하는 일과 요리사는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지 라는 페이지입니다. 제가 요리사가 되고 싶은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요리를 할 때마다 재미를 느꼈고 그래서 집에서 자주 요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요리를 가족과 함께 먹어보면서 뿌듯함을 느꼈기 때문에 저는 요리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다음엔 저의 취미생활인 게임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과 게임을 자주 했고 그때부터 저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게임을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론 친구들이 생각하는 저라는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또 제가 생각하는 저입니다. 다음은 버킷리스트에 대한 겁니다. 짧게 세 가지만 알아보자면 불우이웃 돕기와 강아지 애완동물 키워보기, 그리고 취미 게임 말고 다른 취미를 만들어 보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것은 만화책과 게임 그리고 가족이고 제가 싫어하는 것은 갈등과 외면 그리고 구속입니다. 이 책을 만드는 동안만큼은 나를 알아볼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유정입니다. 제가 만든 책은 유정스 Plan이라는 유정이의 계획이라는 책입니다. 일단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의 이름은 김유정이고 용원고등학교 학생입니다. 직책으로는 중3 때 부반장을 했고 고2 때 반장, 고2 때 부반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궁금하니라고 해서 저희 목차는 나의 뇌 구조, 좌우명, 버킷리스트, 나에게 소중한 사람, 친구들의 편지, 내가 하고 싶은 것에 대해 20대 나에게라는 목차입니다. 저희의 뇌 구조를 제 뇌를 그려서 해봤는데요. 친구들이랑 놀기, 공부, 마라탕, 가족 등이 저한테는 가장 머리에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좌우명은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입니다. 저희 버킷리스트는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축약하자면 인도에 가서 코끼리 보기, 친구들과 국외 여행 가기, 번지점프하기, 리그 오브 레전드 실버 가기입니다. 그 중에 제가 가장 오랫동안 하고 싶었고 해야 하는 거는 번지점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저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제가 사진으로 남겨봤는데 이름을 말할 수 없지만 엄청 다양한 친구들을 가지고 있고 작년 저 1학년 7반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친구들이 저에게 써준 편지를 제가 찍어서 붙여봤는데요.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유정이밖에 없다. 그리고 내 사랑 듬뿍 담았으니까 이쁘게 봐줘 라든지 너 아니면 반장 아무도 못해. 그리고 중국어로도 편지를 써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의 미래에 되고 싶은 직업을 말하자면 청소년 지도사고 두 번째로는 엄마가 되고 싶습니다. 청소년 지도사에 대해서는 일단 청소년 지도사는 청소년이 올바른 길을 가도록 알려주는 사람입니다. 되는 방법은 자격증을 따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되긴 한데요. 이거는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그림을 그린 것인데 제가 게임은 하지 않지만 얘네 캐릭터가 요새 너무 재밌고 좋아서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청소년 지도사랑 엄마가 되고 싶은 이유는 일단 청소년 지도사는 제가 동생 돌보는 것을 좋아하고 청소년들과 놀 수 있는 직장이 있기 때문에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마가 되고 싶은 이유는 저도 누군가의 엄마가 돼서 우리 엄마 같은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엄마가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저희 엄마랑 저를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잘 안 보이지만 저랑 애기가 같이 서 있는 장면이에요. 마지막으로 20대의 저에게 편지를 썼는데 이 편지는 지금 읽지 않고 20대에 읽어볼 예정입니다. 이제 이 책을 다 만들면서 코로나 때문에 많이 보지는 못했지만 다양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되게 재밌었고 다음에도 기회가 있다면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웅천고등학교를 다니는 1학년 임도훈 작가입니다. 전당 선생님의 추천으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저의 진로를 아주 깊게 생각하고 많이 생각하는 사람이라 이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잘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책 표지에 제가 태어난 시와 제 친구가 찍어준 사진이 나옵니다. 먼저 책을 펼치면 짧은 명언과 목차 7개가 나오고 한 장 더 넘기면 책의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그 다음 장부터는 제 진로에 관한 얘기와 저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페이지는 작가가 보이는 페이지와 장래희망 변천사인데요. 먼저 작가가 보이는 페이지는 제가 좋아하고 저의 특징이 있는 페이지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래희망 변천사는 제가 지금까지 좋아하고 제가 지금까지 무엇을 하고 싶었는지 그런 생각이 많이 담겨있는 페이지라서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진로를 결정하기가 아주 힘들었는데요. 지금은 차차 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결정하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엄마랑 아빠랑 얘기를 많이 해보면서 엄마와 아빠가 추천해준 직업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렇게 유치원 교사는 엄마가 추천해주셨고, 그 다음에 원예사는 제가 한번 생각해보았던 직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무원은 아빠가 추천해준 직업입니다. 책은 주변에서 추천해준 직업으로 고민하는 걸 썼고, 앞으로 더 성장해 나갈 저에게 편지를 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쓰기도 했습니다. 저의 성격과 행동이 많이 묻어나 있는 저만의 책을 만들게 되어서 아주 기쁘고 뿌듯합니다. 이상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제목의 의미는 책 제목은 나의 꿈이라는 제목이고 책 의미는 나의 꿈을 찾아가고 생각하는 과정이 담겨 있어서 나의 꿈이라고 지어봤습니다. 유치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꿈이 엄청 많이 바뀌었는데 유치원 때는 어린이집에서 영어 배우는 게 너무 재밌어서 이 재미를 다른 어린이집 애들한테도 나눠주고 싶어서 영어 교사가 되고 싶었고 초등학교 11살까지는 요리사랑 일러스트레이터가 되고 싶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재밌어서 하고 싶었고 요리사는 엄마가 하는 게 너무 재밌어 보여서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12살부터 중학교 때까지는 지금은 호텔 지배인이랑 헤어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호텔 지배인은 여행 다닐 때마다 호텔에서 묵지만 그 주는 감동과 그 재미를 다른 사람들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서 되고 싶고, 그다음에 헤어 디자이너는 제가 머리를 해주는 그 분들마다 좋아하고 하니까 저도 같이 보람 느껴서 재밌습니다. 헤어 디자이너는 손님들에게 적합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손님이 원하는 머리를 해주는 게 헤어 디자이너가 하는 일입니다. 그 다음 호텔 지배인은 손님이 투숙하는 동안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편하게 쉬다 가는 공간을 마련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오늘을 즐기는 것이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행복할 때는 덕질하거나 드라마 볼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의 미래 모습은 20대는 헤어 디자이너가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30대는 헤어 디자이너가 됐으니까 딴 직업도 찾아보고 있을 거고 40대 때는 그냥 즐기면서 살고 있을 거고 50, 60대는 그냥 편하게 집에서 쉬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책을 만든 강정환입니다. 먼저 이 책을 보면 이 책의 제목은 주인공은 나, 바로 나라는 제목인데요. 제목을 정하게 된 이유는 인생의 주인은 내 거고 여러분 거기 때문에 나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속표지를 보면은 꽃 한 송이와 다 잘 될 거야 라는 문구가 써져 있는데요. 먼저 꽃은 겨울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은 꽃이 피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다 지나면은 다 잘 될 거라는 의미로 응원을 하고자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차가 있는데요. 목차는 총 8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나는 이라는 제목으로 써져 있는데 저의 정보들이 담겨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이름, 생일, 고향 등이 적혀 있고 학력도 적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은 물리치료사 의무트랙이라는 제목으로 그림이 하나 있는데 제가 이 진로를 희망하기 때문에 정보를 찾아서 써놨습니다. 내용을 보시면은 물리치료사에 대해서 정보가 나와 있고 더 자세하게 학력과 임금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코멘트를 보면은 나의 꿈의 확신을, 여러분도 저도 꿈의 확신을 가지고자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왜인데요. 왜일까요? 이거는 제 진로를 왜 정하게 됐는가 이유를 써놨습니다. 제가 진로를 정하는 데 있어 여러 요소들이 있지만 가장 큰 요소는 제가 좋아하는 것과 제가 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풀어서 써놓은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대학은 학과는? 이라는 제목으로 여러 대학교와 학과들이 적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해는 어떤 학과를 나와야 되고 어떤 대학교가 좋은가 그거를 적어놨는데요. 이것도 코멘트가 다 적혀 있어요. 공부하자. 저도 공부를 열심히 해서 꼭 꿈을 이루고 여러분도 꿈을 이루고자 써놨고 버킷리스트 계약서입니다. 버킷리스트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써놓은 건데 여러 4가지 종류를 써놨습니다. 야구장 전국 투어하기 등 여러 가지 제가 원하는 버킷리스트를 써놨는데 제가 서명을 했어요. 서명을 하면서 꼭 이루고자 하는 다짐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요즘은 나는 어떤가? 이건 사실 제 사진을 그려놓은 거고 나는 어떤가에 대해서 써놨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에는 요즘 저의 상태를 써놨는데 요즘 힘들었던 거를 써놨고 상태도 써놨습니다. 그리고 밑에 코멘트를 보면 만약 힘이 들면 주변에게 말을 하자, 난 혼자가 아니니까 라고 써놔서 여러 응원을 하게끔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를 보면은 수레국화가 그려져 있는데요. 수레국화의 꽃말은 행복입니다. 나에게 행복이란 무엇일까를 썼는데 먼저 저는 나에게 행복이란 함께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함께 있으면 행복이 많아지고 그리고 그 행복은 나한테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행복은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글을 마치며 글을 썼습니다. 이 글을 마지막으로 제가 느낀 점을 다 써놨는데 가장 짧게 말한다면 이 책 여기 민들레가 보이듯이 강아지 똥이 민들레의 밑거름이 되듯 이 책이 저의 밑거름이 되고 이걸 읽는 여러분도 이거 노력과 용기를 얻어서 밑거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여기 계신 선생님도 그리고 여러분도 수고했어 오늘도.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해 세화여고 다니는 조수아입니다. 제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 제목은 나의 진로 호텔 조리사입니다. 제가 호텔 조리사를 선택한 이유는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하는 걸 좋아했었고, 주변 사람들한테 요리를 해줬을 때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면 행복해졌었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요리에 대한 매력을 느끼게 되어서 호텔 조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호텔 조리사가 요리만 하는 줄 알았지만 조사를 하다 보니까 다른 조리사들과 회의를 하면서 새로운 메뉴를 만들거나 더 나은 식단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일도 하는 걸 알게 되었었고, 또 호텔 조리사 근무 환경이 다 비슷한 줄 알았지만 호텔에 따라 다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었고요. 또 호텔 조리사의 연봉이 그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순전히 자신의 능력과 재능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을 알았고, 학과 탐색을 하면서 호텔 조리과에 들어가야 호텔 쪽으로 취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학과 명칭에 상관없이 요리 실력이 출중하다면 호텔에 취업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책을 만들면서 오해하고 있었던 부분을 새로 고칠 수 있게 되었고 꿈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